존경하는 천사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정윤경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김동연 지사님과 임태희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늘 수고해 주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환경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광명 출신 유종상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신천-하안 신림선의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과 광명 화훼단지가 문화복지단지로 조성될 수 있도록 경기도가 적극 노력해 줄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사님, 현재 광명시에는 광명시흥 삼 기 신도시를 비롯해 첨단산업단지, 일반산업단지, 유통산업단지 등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이 사업들이 완료되면 대규모 물류와 유동인구가 발생할 것입니다. 과거 일 기 신도시에서는 교통대책이 미흡했고 이 기 신도시에서도 입주 시기와 교통망 구축 완료 시기가 맞질 않아 주민들의 심각한 교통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같은 실수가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광명시흥 지역에는 삼 기 신도시 중 최대 규모인 광명시흥 삼 기 신도시 외에도 광명시흥 보금자리, 하안이지구, 구름산지구 등 사업이 추진 중이며 이 사업들이 완료되면 팔만 칠천 가구 약 이십만 명이 입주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광명시가 지속 가능한 도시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입주와 함께 광역교통망 구축이 완료되어야 합니다. 지사님, 광역교통망 구축의 핵심 목표는 수도권 주민의 출퇴근 교통난 해소입니다. 신천하안 신림선은 수도권 서부지역 주민들의 출퇴근 교통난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핵심 노선입니다. 또한 이 노선이 구축된다면 광명시는 남북 두 축, 동서 네 축의 사통팔달 광역철도망을 갖춘 서부권 철도 허브 도시로 발버둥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도권 서부지역의 경쟁력 강화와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균형 발전을 촉진하는 긍정적 효과까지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지난 선거 기간 중 공약한 만큼 지역 주민의 간절한, 간절한 바람과 지역의 발전을 위해 신천 하안 신림선을 올해 말 발표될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드시 포함될 수 있도록 경기도가 중심이 되어 인천 등 타 자치단체와 협력하여 중앙정부에 강력히, 강력히 요청하는 등 모든 행정 지원을 동원하여 지원과 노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바라겠습니다. 또한 광명 화훼단지를 복합 유통단지로 조성하는 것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사님, 화훼산업은 오랫동안 영세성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도소매상들은 열악한 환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삼 기 신도시 부지에 조성될 화훼유통단지는 수도권 화훼산업을 선진화하고 화훼문화를 꽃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하지만 건물의 높이는 삼십오 미터, 용적률은 사백 퍼센트로 낮게 제한이 되어 있고 용도마저 일종 근린생활시설 일부로 한정되어 있는 현재의 계획은 이 같은 기회를 살리기에는 매우 미흡합니다. 이는 국토부가 과천 화훼단지를 십오 층 높이 용적률 오백 퍼센트의 복합문화공간으로 고시한 것과 비교할 때 매우 불합리합니다. 계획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사업성 부족으로 제대로 된 도소매 기능을 갖춘 현대적 유통단지로 개발할 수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따라서 화훼산업의 발전과 지역 경제의 발전을 위해 과감한 발상 전환이 필요합니다. 첫째, 높이 제한을 최소 십오 층 이상으로 완화해야 합니다. 삼십오 미터의 제한은 성냥갑 형태의 건물만을 양상할 뿐입니다. 높이 제한 완화는 공간 효율성을 높여 시민을 위한 문화공간 확보에 초석이 될 것입니다. 둘째, 용적률을 팔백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 조정해야 합니다. 이백 퍼센트에서 천백 퍼센트까지 가능한 유통 상업 용지의 법정 용적률과 과천의 사례를 고려할 때 사백 퍼센트는 지나치게 낮습니다. 용적률 상향은 사업성을 높여 영세 상인들의 입주 부담을 덜고 단지 활성화를 촉진할 것입니다. 셋째, 허용 용도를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일종 근린생활 문화, 문화, 복합문화공간 조성이 불가능합니다. 대형 식당, 판매시설, 체육시설 등의 가능한 이종 근린생활 시설을 허용해야 합니다. 특히 케이티엑스 광명역과 인접성을 살려 약 이백 실 규모의 숙박시설을 허용한다면 전국 단위 컨퍼런스 유치 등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 완화는 단순한 특혜가 아니라 영세한 화훼 정착을 도우며 주민들에게 새로운 문화, 복합문화 공간을 제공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광명 화훼 유통단지가 수도권을 대표하는 선진유통 및 복합문화 허브로 조성될 수 있도록 경기도가 적극 노력해 줄 것을 요청드리며 오 분 자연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